오늘은 수량 제한 없는 백 퍼센트 진짜 무료 이모트를 알려줄 건데 어떤 이모트냐면 바로 스폰지밥 댄스 이모트야. 스폰지밥의 상징인 해파리 댄스를 표현한 이모트인데 실제로 장착하면 재미있게 표현하기 딱 좋아. 알아보러 가기 전에 잠깐
구독과 좋아요 안 하고 그냥 가면 오늘 밤 네 꿈에 찾아간다.
먼저 SpongeBob Simulator 게임에 참가하자. 여기에 보면 오늘 이모트가 있지? 옆에 다른 이모트도 나왔는데 그건 백오십 로벅스로 구매해야 해. 왼쪽 아래 이십오 이벤트 버튼을 눌러보자. 사 주차를 눌러보면 이모트 얻는 방법이 나와있어. 게살 버거 쉰 개를 만들면 얻을 수 있다고 나와있는데 현재는 스물다섯 개로 줄어서 훨씬 얻기 쉬워졌어. 이벤트를 하기 위해 옆에 있는 타워로 텔포하자. 게임하는 방법은 펫시뮬과 비슷해. 여기에 있는 상자를 캐면 돈과 보석 그리고 랜덤으로 햄버거 재료를 얻을 수 있어. 초보라서 펫이 안 좋더라도 여긴 이벤트 맵이라 돈을 금방 벌 수 있기 때문에 모은 돈으로 여기에서 펫을 뽑아서 하면 돼. 초반에는 모은 돈으로 좋은 펫을 뽑는데 투자하자. 여기 펫들은 능력치가 좋기 때문에 상자를 금방 캘 수 있어. 하다보면 햄버거, 패티, 양상추 등 재료를 얻을 수 있어. 돈과 보석은 시간이 지나도 사라지지 않는데 햄버거 재료들은 시간이 지나면 사라지니까 바로바로 먹자. 돈을 모았다면 다음 지역으로 넘어가도 되고 안 넘어가고 처음 지역에서만 해도 상관없어. 햄버거는 스폰 지역과 이벤트 삼 지역에서 만들 수 있는데 스폰 지역은 왼쪽 지도 메뉴를 누른 다음 맨 위 스폰 지역으로 텔포를 누르면 돼. 여기에 햄버거 보트가 있는데 왼쪽에서는 일곱 가지 재료로 햄버거를 만들 수 있어. 재료가 다 있는지 확인 후 쿡을 누르면 햄버거가 만들어지는데 시간이 좀 걸려. 오른쪽은 좀 더 적은 재료로 햄버거를 만들 수 있는데 그때 그때마다 필요한 재료가 달라져. 쿡을 누른 다음 여기 초록색의 바가 올 때 타이밍 맞게 클릭하면 돼. 어느 곳에서 만들어도 햄버거 만든 것으로 인정되기 때문에 가진 재료 보고 만들 수 있는 곳에서 만들면 돼. 이렇게 총 스물다섯 개의 햄버거를 모두 만들었다면 왼쪽 하단 이십오 이벤트 메뉴로 들어가서 무료 이모트의 클레임을 누르자. 그럼 스폰지밥 댄스 이모트 획득 완료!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꼭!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